또 차단을 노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어져서 이 살게 되면 이 주위
네.
삼십 초 하나,
백돌이 이제 두터움이 아닙니다.
그렇죠. 오히려 흠집이 남아있는 엷은 형태로 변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얼마나 크냐면요. 그러니까 이렇게 뚫더라도 지금 여기가 더 큰 것 같아요.
아, 이게 돌은 몇 개 안 잡힌 건데 이 두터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두터우면 지금 다른 모든 곳에서 득점을 좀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아, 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정말 신기합니다. 돌을 뭐 몇십 개를 잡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두터움의 차이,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군요. 자, 급소 침입을 했는데요.
네, 지금 이 수는요.
음, 시간 연장의 의미인가요?
아닙니다. 이렇게 두면 또 어떻게든 여기를 지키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지키고 잡으러 왔을 때 원래는 한 집이 있었잖아요.
네.
지금 집이 없다는 뜻이고요.
아. 네. 자, 그렇다면 흑이 반대로 받아간다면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 이렇게 뒀을 때
네.
초 하나, 둘,
아.
이제 세 수밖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여기가 없으면 네 수가 되잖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한 수를 줄인 겁니다.
여덟, 아홉,
오.
어, 지금 이 수가 된다는 뜻인데요.
자, 김수진 선수 굉장히 날카로운 수를 두었습니다. 이게 영향이 있을지?
일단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흑은 여기 선수 한 집이 나야지만 살 수가 있거든요.
백의 약점을 노리면서 한 집을 만드는 작전 좀 노려봐야 되겠죠.
삼십 초 하나, 둘,
네, 이쪽으로 지켰고요. 근데 여기는 안 둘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거를 두는 순간 두 수를 둬도 살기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교환은 돼야 되고요.
자, 중앙에서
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이 치중이 컸는데요?
지금 여기가
네.
이 반집을 뺏어버렸어요.
삼십 초 하나, 둘,
네.
원래는 한 집이 나 있었는데 뭐 두면서 후수 한 집으로 만들어 버렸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지금 위험합니다.
자, 들여다보는 교환을 하고요.
지금 김미리 선수는 뭐 어떻게든 지금 살겠다라는 뜻이긴 한데요. 지금 여기를 두면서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되면 지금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또 백이 안 되거든요.
아, 네. 다시 끊기는 약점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 이 수는요, 이쪽 포기한 겁니다.
아.
삼십 초.
네, 지금 여기도 굉장히 곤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김수진 선수도 선택인데요.
자, 네. 좌변을 선택을 한 것인가요?
네, 지금 이것은요, 어, 뭐 다른 곳을 뒀다면, 뭐 이런 곳을, 이런 곳이나 뭐 다른 곳을 뒀다면 끝장을 보겠다는 뜻이었고요.
네.
지금 여길 두면 또 여차하면 살려주겠다. 뭐 두 가지를 다 보고 있습니다.
자, 김수진 선수가 착점을 하기 전에 그 남아있는 초읽기 횟수를 확인했는데요. 그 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여기 뒀을 때 바로 잡으러 갈지 아니면 여기 먼저 물어볼지도 지금 상당히, 어, 지금 여기를 먼저 뒀나요?
음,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차단을 하겠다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확실히 살려주거나
네.
뭐 먼저 결정을 하라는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수가 없으면 여기를 두면 지금 여기 뒀을 때 지금 한 발 느리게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강력함으로써는 뭐 여기
네.
삼십 초.
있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게 낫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좌변은 쉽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타이트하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상당히 악수인데요.
어, 차이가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여기 끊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 차라리 이 수가 더 낫습니다.
아.
아니면 좀 노골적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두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뒀으면 확실히 또 지켜낼 수가 있었거든요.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는 거군요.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의미가 없고요.
두 번 남았습니다.
네.
어, 이 수는 정말 악수입니다.
자, 근데 지금 단수 친 상황, 이 단수의 장면에서 김미리 선수가 귀한 초읽기 하나를 사용을 했어요.
아, 이거는, 네, 이거는 안 됩니다.
어떤 생각하고 있을까요?
지금 여기를, 어, 지금 선수로 너무 크고요.
<laughs> 네. 네.
뭐 이렇게 하는 순간 여전히 못 살아있고 여기도 곤란하고요.
음, 네.
이쪽도 곤란해지면 안 됩니다.
음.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이거는 뭐 잡히는 한이 있더라도 받아야 돼요.
네, 이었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초읽기 이 회씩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더라도 이 득이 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확실히 악수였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가장 간명한 것 같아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를 두게 되면 뭐 살려주긴 했지만 좀 여기 이 자체로 좀 곤란한 느낌이 있거든요.
음.
여기를 어떻게 둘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여기 전체가 좀 곤란하고
네.
이렇게 잡히기만 하더라도 집으로 또 여기를 꽤 많이 깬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백이 좀 괜찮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여덟,
아, 근데 여기가 너무 악수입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요.
음. 어, 초읽기에 몰린 와중에 악수를 갖다 놓고 말았는데요.
어, 김미리 선수도 지금 이렇게까지 버텼는데요. 뭐 지금 이거는 이렇게 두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좀 어떤 분위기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삼십 초 하나, 둘,
강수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차단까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안 되면
네.
결국 여기 두고 의미가 없거든요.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좀 된다고 보고요. 지금 이렇게 됐을 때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여기서 별다른 수는 없거든요. 네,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
네. 김미리 선수는 흠집을 만들어 놓기 위한 교환이었을까요?
손해가 없기 때문에 교환을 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 장면, 바꿔치기가 등장할 것 같습니다. 자, 극적 타협이 이루어질까요? 김미리 선수와 김수진 선수의 속기대국 이 국, 잠시 후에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서른여덟, 한 마흔일곱 집 정도를 볼 수 있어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집은 다섯, 열, 스물둘, 서른둘. 그러니까 확정가로 보면 흑이 열 집 이상 앞서 있습니다.
네. 네.
어, 근데 여기 패맛이 있고 지금 여기에 곰마, 지금 이쪽의 발전성이 흑, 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지금 김수진 선수가 상당히 좀 우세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실리로는 앞서 있는 김미리 선수, 우선 이 공격과 타개의 장면에서 계속해서 버티기 성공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초,
자, 타이트하게 두어갑니다. 붙여갔고요.
네, 지금 뭐 약간의 빈틈을 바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위험한 돌이 있는데 이런 역습을 하면서 이 타개에 성공을 하게 되면 어, 그 효과는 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음, 약했던 말이 자연스럽게 강화되겠죠.
삼십 초.
네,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두고요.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이렇게 따로 살자고 하면 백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네, 일단 이 선택 자체가 좀 어렵고요.
음.
뭐 이렇게 일단 뚫리게 된다면 변수가 생깁니다.
네. 우선 이 붙이는 수로 인해서 백도 차단은 차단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가요?
네.
아.
마지막 하나, 둘,
지금은 어, 어디를 두더라도 쉽지
네.
셋, 넷, 다섯,
않거든요.
김미리 선수가 상대의 약점을 노려가고 있고, 자, 김수진 선수가 이 예상도대로 두어 갈 것처럼 보여집니다. 젖혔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네.
일단 한눈에 보기에는 좀 백도 곤란한 느낌이 있는데요.
네.
근데 여기 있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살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살게 되면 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정확한 수순을 밟지 않는다면 어, 그게 조금이라도 득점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가령 지금 여기서 이렇게 후퇴를 하면 그러니까 원래는 패맛이 있는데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악수를 해야 됩니다.
네. 아, 네.
이 자체로 상당히 득이거든요.
네. 자연스럽게 이 패의 맛이 보강이 되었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김수진 선수도 뚫림을 당하더라도 그냥 후퇴를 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네요.
아, 지금 정확한 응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자 바둑 리그가 이 속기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방심을 하다 보면은 이 굉장히 우세한 바둑도 역전이 되거든요.
네. 네.
이 돌을 던지기 전까지는 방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습니다. 자, 바로 어제 경기 이 경기였죠. 포항 포스코케미칼과 인천 이지지씨의 대결에서도 음, 상대 전적에서 크게 밀리고 있었던 장고대국 김다영 선수와 조승아 선수의 대국이 반집 승부로 계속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이 김다영 선수가 역전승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대국도 어, 이 마지막 조금만 잘 뒀더라도 이 조승아 선수가 패배한 일이 없었는데요.
네.
이 방심을 하다 보면 이 손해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대 전적에서도 어, 육 승으로 조승아 선수가 크게 앞서 있었던 상황, 그리고 형세도 조승아 선수가 반집이 더 두터운 상황이었었는데요. 김다영 선수가 역전승에 성공을 하면서 포항 포스코 케미칼이 어, 결과적으로 삼 대 영 완봉승을 거두었어요.
또 어제 또 고무적이었던 것은 이 전패를 하고 있었던 이 박지은 선수의 승리인데요.
네.
어, 이 미리본 여자리그에서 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사실 박지은 선수의 부진은 좀 믿기기 좀 어려웠습니다.
네.
삼십 초 하나, 둘, 셋.
이번 칠 라운드 이 경기 전반기에 마지막 대국을 승리 거두면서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어, 분명히 좀 집으로 득점을 하긴 했는데요.
네.
근데 일단 너무 좀 두터워졌습니다. 이 더 두터워졌기 때문에 여기가 더 약해졌고요.
음, 장단점이 있었던 것 같네요.
아마 이쪽에서는 꽤 많은 집을 내줄 수밖에 없어요.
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정확한 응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또 여기서 이쪽으로 이어야지만 이렇게 잡을 수가 없고요.
네.
이렇게 먼저 빠지게 되면 이 다음에 여기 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결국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백으로 하여금 여기를 이렇게 먹게끔 해야 됩니다.
네, 자, 수순을 정확히 해야 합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것은 수순 미스인데요.
네, 지금 이것도 약간은 실수인데요. 왜냐면 여기를 뒀을 때 어차피 받아야 되거든요.
네.
뭐 이렇게 받는 것도 여기가 선수예요.
네. 음.
이렇게 이어야지만 어차피 넘어가는 것은 의미가 없거든요.
네.
네, 약간 실수입니다.
마지막 하나,
자, 흑의 수순 미스로 백이 아래쪽이 아니라 이 바깥쪽으로 잡을 수 있게 되었고요.
네, 지금 이렇게 두면서 어, 이 교환이 있었다면 여기까지 선수잖아요.
네.
지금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이 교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아, 집 차이가 더 벌어지겠는데요.
네, 꽤 손해예요.
일곱.
네.
아, 김수진 선수가 상당히 우세한 상황에서도 정확한 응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방심의 틈이 전혀 보이지 않네요.
김미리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할 텐데요. 뭔가 어, 이 상태가 약한 돌이 있어야지만 좀 역습을 할 수가 있는데 뭐 그런 돌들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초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는 백도 보강을 할 차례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뒀기 때문에 여기를 어, 해두지 않았어도 되고요.
네.
뭐 결국 부담이거든요. 흑 입장에서는.
음, 네. 나중에 백이 패를 걸어갈 수도 있을까요?
네, 이렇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고, 네, 일단 여기 이 패를 졌을 때
네.
초 하나, 둘,
지금 여기가 좀 위험하기 때문에
네.
셋.
어, 좀 부담인데요.
음, 자, 부분적으로는 패의 맛이 남아져 있고요.
네, 이쪽으로 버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고요.
네.
일단 이렇게 두면 여기 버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흑은 이원 모양에서 여기를 뛰는 것이 정수고요.
네.
백은 어, 이거밖에는 안 됩니다.
음.
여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두는 것은 어, 흑도
네.
마지막 하나,
살아갑니다.
네.
둘,
전체 사활과는 무관한 진행이고요. 자, 귀를 지키자 그 반대쪽으로 향합니다.
네, 지금 김미리 선수가 여기를 손을 뺐는데요.
네.
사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백이 여기를 두게 되면
네.
당장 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곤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둬야 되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두면 어디 하나 받아야 됩니다.
네.
일단 못 살아 있거든요. 이 주위가 전체 어, 좀 백이 너무 두텁기 때문에요.
음. 네.
사실 위험한 자리인데 이 받아줄 시간이 없죠.
음. 불리하기 때문에 우선 실리를 차지하면서 버텨가고 있고요. 자, 김수진 선수도 눌러가면서 이 중앙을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죠.
지금 늘면 아마 계속해서 버틸 겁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네.
네, 지금 이렇게 두면요. 일단 여기서 득점은 가능하지만 일단 백의 생사도 좀 걱정이 되고요.
네.
여기가 약간 안전해지기 때문에 뭐 좀 더 안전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김수진 선수도 가만히 늘어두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젖힐 수가 있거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뒀을 때 이제 여기 약점은 생기지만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네.
일단 김미리 선수가 어, 집으로 최대한 버티고 있고요. 뭐 이렇게 해야지만 역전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김미리 선수가 조금씩 따라오고는 있지만 이 김수진 선수가 정확한 응수를 하면서 어, 그 차이가 좁혀지진 않고 있는데요.
네.
뭔가 반전할 곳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처 상변. 이 상변 전투 실패 후 계속해서 버텨가고 있는 김미리 선수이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승부를 중앙으로 걸어갑니다.
네, 여기서도 이 바로 공격을 할 수도 있고요. 네, 이 정도로 충분하다면 뭐 지켜둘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마지막 하나, 둘.
자, 계속해서 두터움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김수진 선수입니다. 안정적으로 운영해 나가고 있고요. 자, 속기대국 이 구 김수진 선수와 김미리 선수의 대결에서는 김수진 선수가 계속해서 유리한 형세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칠 라운드 삼 경기의 빅매치입니다. 주장 맞대결 김채영 선수와 오정아 선수의 대결. 자, 이번 칠 라운드의 유일한 주장전인데요.